안녕하세요. 똘스의 뇌피셜 김이사입니다. 어떻게 연휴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가족들끼리 오랜만에 모인 자리, 하지만 남 걱정 <laughs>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기도 하잖아요. 요즘에 전세가 굉장히 오르는 시장이기도 하고 전세가에 대한 고민, 남들이 굳이 내 걱정 안 해줘도 사실 나한테도 큰 고민인데 말이죠. 자, 그런데 동탄 이신도시 호수공원 쪽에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자연앤자이 장기전세 아파트 분양 소식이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전세가도 맞고요. 2년간 5% 정도 인상을 하면서 최대 9번, 그러니까 20년을 되게 안정적인 전세 가격으로 거주할 수 있다. 분양 전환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세가 상승의 추이는 동탄 신도시에서도 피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무주택이신 분들만 청약할 수 있고 재산 요건과 소득 요건의 제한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좋은 상품이에요. 그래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두둥. 아무리 가격이 싸다고 해도 비지떡이 돼서는 안 되겠죠. 싼 게 비지떡은 아닙니다. 저희 채널의 가장 첫 영상이 어떤 거였냐면요, A94블록 자연앤 이편한 세상 청약정보였거든요. 그때 조회수가 거의 7,100개가 하루 만에 나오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고무됐던 기억이 있어요. 그 바로 위에 A93블록, 지금 빨간색으로 여기라고 표현해 드렸잖아요. 동탄 호수공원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그것이 호수가 있기 때문이라기보다 그 상권이 굉장히 다채롭고 탄탄해요. 이번에 분양하는 장기 전세단지도 그 상권 접근성 굉장히 좋고요. 메인도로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입지에 굉장히 저렴한 전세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입지에 대해 분석은 저희가 첫 영상에 굉장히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영상 2개 나눠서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위에다가 링크 달아드릴 거니까 한번 추억 삼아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교통입지라든가 교육입지, 생활인프라, 그리고 에코 요소 이런 부분들 전부 다 굉장히 훌륭한 전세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딘지는 알았어. 그럼 몇 세대를 얼마에 분양하는지 또 알아보셔야 되잖아요. 전체 965세대 중에서 우선 공급되는 세대는 798세대, 그리고 일반 공급되는 세대는 좀 많이 작아요. 167세대입니다. 우선 공급되는 물량이 많잖아요. 우선 공급 대상자는 어떤 분들이냐면 철거민, 고령자, 노부모 부양자, 장애인, 장기복무 제대군인, 중소기업 근로자, 북한 이탈 주민, 한부모 지원 대상, 그리고 비정규직 근로자, 가정폭력 피해자라든가 이런 부분들 하고, 다자녀 가구, 국가유공자, 그리고 영구임대주택 살고 계시는데 퇴거하시는 분들, 그리고 신혼부부, 그리고 또 자녀가 6세 미만인 한부모 가족까지 되게 굉장히 여러 가지 항목에서 사실 우선 공급 대상자가 있으니 내가 해당이 된다, 내가 사실 지금은 집을 살 여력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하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5가지 타입이 있지만 모두 84 타입으로 33평대 아파트를 이제 장기 임대로 분양을 하는데, 장기 전세 가격이 3억 2천, 거의 3억 2천에 근접한 가격으로 전체 분양을 해요. 84 2 타입 같은 경우에는 출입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세 세대, 그러니까 세 가구가 산다는 얘기가 아니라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아빠 엄마, 그리고 자녀까지 살 수 있는 그런 평면을 좀 독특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런 부분도 이번에 분양하는 장기 전세단지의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가격만 들었을 때 3억 1920만원, 3억 1600, 전세가 괜찮을 것 같은데 동탄도 이따만하게 넓잖아요. 과연 이 전세가가 적절한지, 이 전세가가 정말 싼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네이버 화면 그냥 캡처해서 갖고 왔는데요. 딱 보시면 인근 지역의 전세가 물론 뭐 입지에 따른 차이가 있겠지만 우미 2차 같은 경우는 33평이 아니니까 그거를 제외한다 하더라도 인접한 단지 작년 여름에 입주한 자연앤 이편한 세상 바로 붙어 있어요. 그 단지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전세가가 5억이에요. 그리고 동탄 남부권에 인프라가 좀 불편한 아파트 같은 경우도 최저 전세가가 3억 5천 정도인 것을 고려한다 하더라도 타입별로 분양가 다르지만 84B 타입 최저가 3억 1960만원에서 최고가 3억 1992만원, 84A 타입하고 84D 타입이 지금 전세가가 제일 높거든요. 고려했을 때 한 20에서 30% 정도 가격이 저렴하다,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청약 일정과 자격 조건은 분양하는 주체의 홈페이지 꼭 들어가셔서 요건 잘 따져보시고요. 일정은 우선 공급을 가장 먼저 하고 1순위, 2순위, 3순위는 2월 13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일정이라든가 조건이라든가 이런 부분 좀 꼼꼼히 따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좀 따져드리면 소득 기준하고 보유재산 요건을 좀 살펴보셔야 돼요. 소득 기준 같은 경우에는 왼쪽 상단, 그리고 보유자산 기준 같은 경우 오른쪽 상단. 제가 표를 캡처해서 올려드렸으니까 화면 멈추기! 를 통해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참고삼아 말씀드리면 1인 가구 기준으로는 월 평균 소득 120%거든요. 그러면 월 한 480만원. 그리고 4인 가족 같은 경우에는 100% 산정했을 때 820만원 정도, 120% 같은 경우에 980만원. 사실 굉장히 현실적으로 소득 기준이 높은 편이잖아요. 다만 자동차 가액이 4천만원대 이하여야만 되니까 그런 부분 잘 따져보시고, 주택 시장을 좀 부정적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전세 가격 올라가는 부분은 사실 인정하시기도 하고 전세가 오르는 부분은 부담이 되시기도 하시잖아요. 내가 주택을 구매할 의사가 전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기 전세 상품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경쟁자가 있다면 소득액이 가장 낮은 사람이 우선, 그 다음 순서로 주택 청약 종합저축의 순위 얼마나 넣느냐 뭐 이런 부분, 그리고 그 다음이 자녀 수, 부양가족 수, 그리고 화성시 거주자, 그리고 배점이 높은 사람, 요런 순서로 되니까 요 부분도 멈춰!
하시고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금계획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10%는 당연히 계약하시는 그 시점에 내셔야 되지만 잔금은 입주 지정일 날 90% 그냥 일괄 납부하시면 되거든요. 2026년 1월에 예정이 돼 있고요. 전세자금 대출을 통해서 잔금 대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처음 오프닝 때 말씀드렸잖아요. 최대 9번 2년씩 갱신했을 때 20년을 거주할 수 있다. 그러면 갱신 때는 어떻게 되는 걸까? 그 부분도 모집 공고에 녹아 있어요. 계약 후에 거주 중이면 재산이 늘어나는 경우에는 강제 퇴거 재산이 됩니다. 하지만 소득이 일정 부분 이상만 늘어나지 않는다면은 할증은 될지언정 사실 퇴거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계산 한번 해봤어요. 계약 갱신 시점에서 임대료 상승하는 것을 시뮬레이션 해봤는데요. 소득이 10% 이상 늘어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초 계약 이후 첫 계약이 갱신되는 시점, 1회 갱신 시점에는요, 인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2회차 되는 2회 갱신차부터는 5%, 5%, 5%, 5% 이렇게 인상이 되시는 거고요. 9회 갱신까지 계속 5% 인상이 된다고 쳤을 때 한 4억 7,100만 원 정도인 거예요. 지금 기준으로도 사실 전세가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높은 전세가가 아니니까 저소득층이라든가 뭐 집을 마련하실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거주하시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10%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급여가 올라간다면, 소득이 올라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10에서 30% 이내에는요, 1회 갱신할 때 5% 인상, 하지만 2회 갱신 때부터는 10% 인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쭉 살다 보면은 9회차 갱신 때 되면은 한 6억 가까이 전세가 상승하거든요. 그쵸? 그리고 10에서 50% 정도 상승하시는 분들은 최초 계약 갱신하실 때 10%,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20% 상승이 되니까 한 4회차 넘어가게 되면 전세가 6억을 넘어가게 되니까 사실 내가 소득이 많이 늘어서 집을 살 수 있거나 좀 전세값을 감당할 능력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강제퇴거 대상이 아니다 하시더라도 이 서민들을 위한 장기 전세에 거주할 이유를 없애버리는 그런 서민을 대상으로 한 전세 상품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50%를 넘게 되면은 그냥 강제 퇴거 대상이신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최장 20년 거주 가능하지만 임대차 보호법과 다르게 이 서민들을 위한 대상이다 보니까 5% 갱신을 넘어선 인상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모집 공고에 있으니까 되도록 주택시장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것 뿐이지 내 소득은 좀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서민들을 위해서 이 상품 조금 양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서 청약해요? GH주택청약센터 들어가시면 모집 공고도 볼 수 있고 뭐 홈페이지랑 연동이 돼서 이 단지에 대한 단지 조감도라든가 평면도도 볼 수 있게끔 되니까 충분히 검토하시고, 긴 연휴 기간 집에 혼자 있으면 지겨우시잖아요. 이번에 계약 갱신 청구권 사용하셔서 어떻게 어떻게 시세보다 낮은 전세 계약을 유지하셨지만 내년 혹은 내후년에 대한 고민이 되신다는 분들은 이런 청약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연휴 기간, 긴 연휴 기간 테레비만 너무 보지 마시고 검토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정도 참고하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우선 공급은 2월 10일부터 12일까지, 그리고 1순위, 2순위, 3순위는 2월 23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 바로 당첨되는 게 아니라 서류 심사가 되게 까다로워요. 당첨 대상자로 선정이 되시면 3월 19일 날 발표가 진행이 되고 개별 연락이 물론 가겠죠. 그러면 3월 24일부터 28일까지 일주일간 과연 이 사람이 적합한 대상자인지 서류 검토 되게 꼼꼼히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청약하기 전에 되게 꼼꼼히 살펴보시고 청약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 한번 내볼까요? 제가 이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계속 강조해드리는 말씀이 있잖아요. 서민 대상, 그리고 뭐 있으신 분들은 좀 양보해 주셔라 라는 부분들. 현 정부든 전 정부든 그 전 정부든 주택시장에 있어서 안정적인 주택시장을 꾸려가는 걸 목적으로 하지, 주택시장의 가격이 너무 많이 하락하는 것도 너무 많이 오르는 것도 사실 경계하고 있습니다. 주택시장이 안정적이게 원하는 건 지금 정부도 과거 정부도 그 과거 정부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장기적 추세를 놓고 봤을 때 주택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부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요. 시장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시고 늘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대한민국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한 다음에 거주하는 기간이 평균 10에서 12년이라고 해요. 10에서 12년 동안의 과정에 있어서 주택가격이 폭락할 때도 있고 폭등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썸을 놓고 본다면 최소 물가 성장률만큼은, 최소 경제 성장률만큼은 상승을 늘 보이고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지금 시장이 좋지 않잖아요, 사실. 그리고 작년에 시장이 좋았다고 하지만 굉장히 상승을 많이 보였던 시장은 극히 일부 지역, 강남 3구와 용성 지역이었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올해는 미뤘던 내 집 마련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저렴한 전세고, 그리고 입지도 굉장히 좋은 단지기도 하면서 안정적으로 최장 20년까지 살 수 있다는 점 메리트인 거 잊지 마시고, 내 주변에 딱한 동생들, 그리고 내 주변에 아직 집을 살 정도도 시드를 모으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은 요 영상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남들을 이롭게 하는 일은 늘 좋은 결과를 도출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에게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부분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면 복 받으실 것 같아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우리 함께해요.